안녕하세요. 본네트 한번 열어주시고요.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터보처럼
QM을 먼저 가져오시지. <laughs>
모르겠어요. 지금 작업 중이어가지고 저희도 일하다 와서.
아, 이 하이브리드 타시는 분들은 워낙 연비에 민감하셔가지고.
아니, 저는 연비 때문에 타는 게 아니고요.
예.
차가 이거밖에 없었어요. 출장 다니시면서 설치하시는 거예요?
출장은 승용차는 거의 안 다니고 대형차, 중장비, 포크레인, 뭐 이렇게 컴바인, 트랙터 그런 차들은 여기 올 수가 없잖아. <laughs> 아, 여기서도 직접 가공을 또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장점이 뭐가 냐면 공장으로 직접 오시는 분들은 어떻게든 우리가 수정을 해서라도 어떻게 맞춰드려요. 공장으로 오신 분들한테 그렇게 해드릴 수가 있어요. 왜냐면 차가 100이면 100대가 다 잘 나올 수는 없거든요. 이렇게 사이즈가 안 맞으면 바로바로 현장에서 직접 가공도 해서 저희들이 수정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흡입을 한다고요?
예, 그렇죠. 바로 흡입을 하니까
좀 빨리 집어넣는 빨리 들어가요.
빨리 들어가죠. 빨리 펌핑을 시켜줘, 엔진 힘을. 아, 벌써 인테리어가 깔끔하고 이쁩니다. 오, 조용해. 와, 완전 무시동인데? <laughs> 무시동. <laughs> 그래서 우회전 하십시오. 느낌만 봐보시겠습니다. 또 우회전 하시고.
아, 좀 다르긴 하네요.
<laughs> 당연히 달라져야 됩니다.
네.
당연히.
아, 다르긴 해요.
예. 스타트부터 바뀌어야 돼요. 아, 그리고 변속 충격이 아예 없는데?
음,
저희가 변속이 굉장히 빠르게 됩니다. 부드럽게.
네.
지금 살짝 발만 대시는데 쭉 밀고 가고.
네.
제가 감각이 이렇게 좋습니다. 바로 제가 옆에서 느껴버려요. <laughs>
이게, 아, 저도 크게 효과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이제 좀 열받으면 괜찮아질까?
예. 아, 예.
저도 이제 그런 생각을 했는데, 많이 괜찮아진 것 같은데요?
예. 이쪽으로 가십시오. 예. 좀 더 달려보시지. 이 정도면 괜찮겠어요?
예, 이 정도면
아, 그래요? 야, 우리 지금까지 시승해가지고 이거 최단 시승인데, <laughs> 최단 시간?
충분히 알게 되죠. 아, 이거는, 아, 뭐, 별다른 게 없이, 사실상 어떤 거든지 별다른 게 없이 가장 큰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아, 괜찮아요? 예. 예. 예.
별거 없다고 생각하겠지만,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 정도 느낌을 받으시면 괜찮으신 거지.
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이게 저도 그랬죠. 이게 공기가 빨리 들어가는 건지 아니면 식혀서 들어가는 건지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공기가 빨리 들어가죠.
네, 빨리 들어가고 빨리 빠져나간다는 거잖아요.
비보에 좌전하셔버려, 사장님.
아, 여기서요?
예, 비보에 좌전하셔갖고 어차피 공장으로 앞으로 하시게.
아, 이쪽으로요?
예, 좌전하십시오. 예. 어차피 나오실 때도 이쪽으로 나오셔야 돼. 네, 힘 받는 게 안전. 부드럽게.
네, 맞아요.
예.
악셀 밟는 느낌이 바로 받네요.
예. 예. 아, 영상이 한 10분은 나와줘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우회전 하십시오.
네.
예.
이 정도면 성공한 것 같은데요?
아, 괜찮습니다. 저희들은 워낙 많이 해봤기 때문에.
예, 예.
예. 이거 하이브리드의 특성도 저희들이 잘 알아요. 하이브리드 모시는 분들이 워낙 연비에만 집중하셔서 운전을 많이 하시거든.
예, 저는 그 연비를 보려고 했었던 게 아니에요.
예.
이제 악셀을 밟으면 힘이 좀 더 난다는 그 얘기 때문에, 아,
예. 예. 그 증상 바로 나오시잖아요.
예,
예.
받는 게 바로 받아지네요.
예, 안전.
예.
고속도로에서 순간 급가속 급추를 하더라도요, 힘이 완전히 남달라요. 쫙쫙 차가 나옵니다.
아까 이제 계속 밟고 오면서, 아, 좀 약간 답답하다.
그래서 우회전. 예. 그렇죠. 좀 그런 면이.
약간 답답하다 했는데,
해결됐습니다. <laughs>
예, 많이 좋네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오른쪽에.
네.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이 많이 또 궁금해하실 텐데 심심하겠는데 일찍 끝나고. <laughs>
아니, 이걸 뭐 굳이 이렇게까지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
아유, 고맙습니다.